내가 정말 인어가 됐잖아. 오랜만에 바다에 오니까 좋다. 어? 저건 뭐지? 저건 혹시 인어공주? 안녕 꼬마 친구. 난 인어공주 에리얼이야. 우와, 역시 인어였구나. 잠깐, 인어라면 물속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도 있고 물고기들하고도 친구가 될 수 있고 학교도 안 가고 매일매일 놀겠네? 와, 부럽다. 나도 인어가 되고 싶어. 방법이 없진 않아. 내가 마법을 좀 할 줄 알거든. 정말? 그럼 나도 인어로 만들어줘. 좋아. 내가 오늘 특별히 솜씨를 좀 발휘해보지. 먼저 분홍색 플레이도우를 다리에 두르고 손으로 꼭꼭 눌러가며 꼬리 모양을 만들어줘. 다음은 작고 납작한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서 가슴에 붙여줄게. 한 번 더 만들어서 살짝 겹치게 붙여주고 이번엔 크고 납작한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서 꼬리 지느러미를 만들어줄게. 자, 이제 반짝이로 예쁘게 꾸며볼까? 자주색 반짝이, 보라색 반짝이, 금색 반짝이를 그라데이션해서 화려하게 만들어줄게. 꼬리 지느러미도 예쁘게 그라데이션. 짜잔! 이제 스티커를 붙여 꾸며볼까? 가슴에는 별 스티커를 붙여주고 허리에는 진주 스티커를 둘러주면 머리부터 꼬리끝까지 반짝반짝 아름다운 인어공주 구하리 완성! 친구들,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안녕!